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번 메르시 한다.
오케이.
난 기본 만힐 넘는 메르시니까.
이게 얼마 만에 하는 그거냐? 빠데 클래식이냐?
어.
한 방이면 충분해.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안녕하십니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했죠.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둠.
오, 사, 삼,
둠겐.
둥겐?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일 층으로 가겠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맥크리 있습니다. 레킹볼 있습니다.
순간이동기 가동.
미국인이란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정면에, 정면에 위도우.
제가 여기 있어요.
위도우 나본다.
아야, 나보고 있어.
여기 힐러 누구 있지? 아나?
제가 곁에 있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나이스.
괜찮아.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화물 밀러 가자.
날 치료해줘.
아니야, 잘못 눌렀어.
어디야, 위...
제가 돌봐드리죠.
너 나 좋아하는구나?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윈스턴 이 층 뛰었고. 야야야. 어, 우리 딜러 다 어디 갔냐?
헤헤. 잡고 싶은 거 잡았으면 죽어도 되지 뭐.
아. 아니야, 겐지야, 거기로 가면 안 돼.
놓치지 않아.
위도 빼고 한쪽.
아니야, 아나야, 일로 와.
거기 정면에 누구야?
여기 윈스턴 반피거든. 너희 둘이 잡을 수 있을 거야. 일 팩 먹으러 왔다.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맥크리 안에 있지 않았나? 아닌가?
일단 이 층에 한조 있는 것 같거든.
음. 제길.
아, 미안. 아, 이거 살렸다.
괜찮아.
아, 씨, 뽕겐지 쓸 줄 몰랐다.
뽕겐지 뺀 게 더 유리하지.
근데 우리 겐지 궁 썼냐?
부활가 아직 안 썼어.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우리 뽕검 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발키리도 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낫네.
이 층에 한조. 위에 겐지.
난 갈래.
어이, 뭐 이 층 못 올라갔어. 이 층. 이 층. 솜브라 맞나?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야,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설마 레킹볼 해킹한 거.
아, 뭐 딸핀데.
이따 봐. 금방 올게. 해킹 시작.
아이고.
차 해킹하고 좋았으면 됐어. 부활 있어.
아니, 겐지 궁 언제 쓰냐고, 씨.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진짜.
그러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정, 겐지 또 궁 차겠다.
레오나.
영웅, 죽지 않아요.
어이구, 이거 봐.
공격력을 높여 함께합니다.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누가 옆에서 좀 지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Apagando las luces.
와, 우리 용검 안 쓰고 이겼네. 개웃기네.
또.
난 갈래.
또. 영검이었을 뿐.
의사가 필요한가요?
<laughs>
아, 그래? 아낀 게 아니었어? 용검이었어?
아나가 뒤져서 뽕, 뽕겐지는 아니었어.
제가 함께 움직이죠.
제가 왔어요.
어, 야,
아이고, 너무 올라가 올라가서 살렸네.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떨어질 줄 알았는데, 살리다가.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아, 근데 저 겐지 잘한다.
나 여기 있어. 이따 봐. 치유가 필요해. ¿Me extrañaste? 난 갈래. 진짜.
아, 이 층에 맥크리가 깔짝대는데?
아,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이스.
깨온다.
죽지 않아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 여기 있어.
아나 개핀데 못 잡나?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 보고 싶었어?
뭐야? 어,
보는 눈이 있네. ¿Me extrañaste?
맞춰라.
나 찾았어.
위에 레킹볼.
Apagando las luces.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계속 움직입시다.
지게.
이 층 야타.
나 여기 있어.
나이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놀랐어? 나 불 붙었어. 날 건드리면 화상 입을걸.
와, 메르시 하니까 존나 빡게하게 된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메르시 하니까 개빡게하게 돼.
음. <laughs> 힘들어.
아, 나 진짜 개정신없어.
나 여기 있어.
나 진짜 무슨 일 대 십 하는 것 같아.
위치 변환 완료. 훨씬 낫네. 안녕.
난 갈래. 곧 올게.
야, 싫어.
아니 석양 땡기는데 왜 저런데?
나 찾는 거야?
아, 근데 설마 뽕겐지 아니었어?
응, 뽕겐지였어.
뛰는 순간 뽕 줬네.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안 괜찮나 봐. 한 명 나갔어. <laughs>
금방 올게.
안, 그냥 하닥 나가지고.
이엠피가 거의 충전됐어.
다음을 갈 수 있어, 얘들아. 우리 발키리랑 이엠피 있어. 우리 석양 또 언제 썼대?
에브엘도 나 보고 싶어. 위치 변환 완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이스. 야, 뭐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따가 필요할
아이고, 라인도 뒤졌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깨온다. 난 갈래. 금방 올게.
아, 왼쪽 솜브라 있는데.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흠. 할 수 있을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보는 눈이 있네.
Apagando las luces.
가자, 얘들아.
아, 이거를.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불 붙었어.
둠피, 둠피, 둠피.
날 건드리면 화상 입을걸.
뒤에 둠피.
금방 올게.
나이스.
오.
최고의 플레이.
아, 저것은.
처치.
<laughs> 임무기여 시간이 존나 높네. 겐지가 화물 밀었나봐.
<laughs> 화물 오지게. 아니, 무슨 오 분, 어, 사 분 동안 화물에 붙어 있어. <laughs>
그러니까.